안녕하세요. 전국에 잘 알려지지 않은 정겨운 식당들과 그곳의 음식들을 소개해드리는 음식 읽어주는 남자 음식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장안동 군자지하차도 인근 이면도로에 자리한 장안설렁탕이며 읽어드릴 음식은 설특탕이에요. 강산이 두 번 바뀌고도 남을 세월 꾸준히 사랑받아온 설렁탕계의 숨은 강자입니다. 식사 시간에 혼자서 테이블 차지하는 건 민폐일 듯하여 애매한 시간대를 노려 방문했어요. 방문할 때마다 가격이 오르는 느낌입니다. 장안설렁탕에선 설특탕으로 통하는 특설렁탕 한 투가리 부탁드리고 원활한 소화를 도와줄 소주도 한 병 청해받았어요. 재활용 의심을 용납치 않는 배추김치와 시원하게 잘 담근 석박지가 찬으로 제공됐습니다. 소스 인심이 넉넉한 집은 아니기에 고기에 소스를 곁들이고 싶다면 설특탕이나 수육을 주문해야 해요. 일반 설렁탕에는 소스가 달려나오지 않습니다. 석박지 오독거리며 기울인 술잔이 석잔에 달했을 무렵 뽀샷이 만땅 들어간 90년대 스티커 사진을 연상케 하는 뽀얀 설특탕이 등장했어요. 박진감 넘치는 구수한 냄새에 회가 동합니다. 장안설렁탕 설특탕의 넉넉한 건지가 장안의 화제라는 이야기가 거짓은 아닌 듯하네요. 도톰하게 재단한 양지살을 무척이나 넉넉하게 품고 있었습니다. 반주 삼아 소주 한 병 비워내기엔 부족함 없는 양이었어요. 비단 양이 넉넉할 뿐만 아니라 퀄리티도 상당해 보입니다. 차차 확인해 볼 일이지요. 대파 한 움큼 털어넣고 휘휘 저어서 국물부터 한 숟가락 맛봤습니다. 뭉근한 불에서 한참을 고아낸 유백색의 뽀얀 국물은 고깃국 한 그릇 맛보겠다며 선농단에 모여들던 백성들의 허기를 달랬을 법한 맛이었어요. 지금은 월급을 제외하곤 다 오르는 작금의 현실을 개탄하며 바쁘고 고단한 하루를 보낸 서민들의 굳은 어깨를 잠시나마 쉬게 하고 있지요. 기교를 부리지 않고 정직하게 우려낸 고깃국은 시대를 아우르는 힘을 가진 듯합니다. 소면 따위에게 양보해선 안 될 진국이었기에 본격적인 흡입에 앞서 소면부터 신속히 걷어내기로 했어요. 걷어낸 소면은 음식남의 위장 속에 격리 조치했습니다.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소주 한 잔 털어넣고 도톰하게 썰어 넣은 양지살 한 점 오물거려봤어요. 일반적으로 탕반에 건지로 투입되는 고기는 이미 국물에게 모든 것을 내줬을 확률이 높고 자연스레 입안에선 별다른 활약을 펼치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장안설렁탕 뚝배기 속 양지수육은 대부분의 범주를 한참 벗어나 있더군요.
이가탄을 장기 복용 중인 어르신들도 박력 있게 씹어 넘기실 수 있을 만큼 부드러웠고 굵고 진한 육향도 맘에 쏙 들었습니다. 설특탕이나 수육을 주문해야만 곁들일 수 있는 새그러운 소스는 꼭 받아내야만 직성이 풀릴 법한 맛까지는 아니더군요. 고기가 좋다 보니 테이블마다 비치되어 있는 굵은 소금 살짝 얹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소확행이지요. 소고기는 확실히 행복합니다. 확실한 행복을 만끽하다 보니 어느덧 때가 도래했네요. 무슨 때냐고요? 밥말 때입니다. 흰쌀밥 한 공기 말아서 휘휘 저어주고 영화 산호에서 이대근 씨가 열어냈던 산호비 들판에 빙의하여 허겁지겁 퍼먹었어요. 묵직한 뚝배기의 바닥을 확인하기까지 그리 오랜 시간이 필요치 않았음은 물론입니다. 입가에 묻은 국물 닦아내며 다음 먹거리를 찾아 나섰어요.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